미나상 곤방와. 저녁 시간인데 하루 종일 비가 와서 오늘 광복절 국정 공휴일이었어요. 그래서 집안 정리 좀 하다가 여기 화분 내놓은 거 또 무슨 일이 났을까봐 나왔네요. 음, 저는 수강생들한테 그림 민화를 가르치다가 미흡한 부분이 있으면 설명을 하려고 채널을 오픈했어요. 나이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굉장히 생각을 많이 했죠. 과연 쪽팔리게 이렇게 얼굴을 내놓고 강의를 해야 되는가? 강의까지 정말 갈 수 있을까? 편집도 하지 않고 롱테이크로 잡기 때문에 부족한 점이 많죠. 그 대신 자신이 있다면 있고 뭐 없다면 없는 쪽을 해가면서 이제 보완을 하자. 그렇게 하고 처음에는 뭐 삼 분짜리, 오 분짜리 많이 올렸어요. 그러다가 살살 늘려가고 있는데 십 분이 넘어가는데도 제가 계속 얘기를 할 수 있네요. 어, 좀 더 많은 지식을 전달하기 위해서 이제 유튜브 채널에 가르치는 사람들이 많이 뛰어들어야 된다는 말을 들었어요. 여기서 커피캣? 거기서 누가 그러더라고요. 시니어층이 가르치는 일을 평생 하던 사람들이 유튜브 채널에 뛰어들어야 교육적인 포털로 발전할 수 있다고 유튜브 채널 사장의 모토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자신감을 얻었고, 음, 멀리서 나를 만날 수 없는 학생들이 이거 수업을 듣고 지방이나 외국에서 내 이야기를 듣고 민화 그리는데 참조를 하고 있대요. 그럴 때는 살짝 뿌듯함을 느끼긴 하는데 아는 사람들이 질타할 때, 아, 뭐 깔깔거리고 그런 거 왜 하니? 너 되게 웃기게 나와. 뭐 이런 얘기할 때는 조금 마음의 상처가 되죠. 공익을 위해서 일을 한다는 것, 봉사한다는 것은 굉장히 좋아야 하는데 거기서 누가 뭐라고 할 때는 갑자기 움츠러드는 거야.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도 지금 천칠백 명 넘었고 목표가 저는 한 오만은 생각해요.
저는 웃음소리를 나오고 저에게 친절하시고 감독님을
이게 비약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하는 어떤 용용 끓는 점 같이 팍 터지는 부분이 있더라고.
저는 좋은 조수들의
그런 걸 좀 아는, 나는 뭐 발전이 없잖아. 계속 화면도 이렇고 사람도 이렇고 하는 얘기 맨날 거기서 거기인데
신경쓰고 철학하며 싶었습니다. 가정부께서 너무 싫습니다.
어, 열심히 해보려고는 해요. 오늘은 민화에 대한 참고서적 몇 개 보여드리려고요.
존경하시는 현재 이어서 이분들께서 성공적인
저도 책이 많지 않아요. 책을 늘 살 수 있는 형편이 아니라서
웃음소리.
정말 꼭 필요한 책은 몇 번 생각해서 가지고 있고, 너무 크거나 너무 비싸거나 구하지 못하는 책이나 아, 한 번 보고 다시 보진 않겠다 그런 종류의 책은 도서관에서 그냥 빌려보는 편이에요. 요새 도서관에 얼마나 잘 돼 있냐면 이제 신청 도서 좀 이런 책 좀 사주세요 하면은 웬만해서는 한 달에 세 개 정도, 일 년에 뭐 한 십 내지 이십 권 정도 사주는 도서관도 주위에서 되게 가까워요. 그러니까 시설 잘 이용하시면 되고, 내가 민화 처음 배울 때 요 정도 누가 왔어. 다음에 다시 할게요.